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롱드그레이시의 그레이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레이시. 잘 지내셨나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떤 팁들이 소개될지 궁금하신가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가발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발 보시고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되게 자연스럽다, 저 가발 어디 거지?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가발이 어디 건지, 어떻게 착용하시는 건지, 어떻게 개인이, 개인에 맞게, 어, 조금 다듬으실 수 있는지 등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샀던 이 가발 브랜드는 바로 리네아 스토리아라는 브랜드입니다. 일본 브랜드고요. 한국에서도 들어와가지고 한국인, 어, 스타일에 맞게도 제품들이 여러 개 나오고 있어요. 어, 제가 이 브랜드 같은 경우는 사실 항암할 때는 잘 몰랐어요. 이 브랜드가 있는지를 잘 몰랐어서요. 근데 이제 요양병원 가서, 어, 정보를 듣게 됐습니다. 이런 좋은 브랜드가 있는데 가격도 십만 원대 정도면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음, 감쪽같이, 음, 쓸 수 있다라고, 어, 추천해 주셔서 제가 이 브랜드를, 음, 많이 모으게 됐는데요. 어, 사다 보니까 다섯 개 <laughs> 다 샀어요. 어, 긴 머리 하나, 단발머리 하나, 뭐 금발 하나, 뭐 조금 펄 있는, 컬 있는 거 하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제가 많이 샀더라고요. 근데 재밌어요. 재밌게 제 기분에 맞춰서, 어, 가발을 막 벗었다 썼다 할 수 있으니까, 음, 저는 이것도 참, 음, 항암했기 때문에 즐길 수 있는 즐길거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가발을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 제 원래, 어, 머리가 어느 정도 자라는지 오늘은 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확 변하니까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 음, 제가 벗어볼게요. 가발이 싹 벗게 되면 많이 짧죠? 아직 많이 짧아요. 음, 여러분들 저랑 비슷하시죠? 음, 아직 많이 짧으신 분들도 많을 텐데 머리가 조금 요 끝에 보이시나요? 좀 많이 얇아요. 음, 아직 배냇머리처럼 나온 머리라서 헤어스타일 하나 바뀌었는데 사람이 <laughs> 너무 많이 바뀌죠. 음, 빨리 머리가 자랐으면 좋겠어요. 어, 쇼커트 머리보다 저는 긴 머리를 더 좋아해가지고 빨리 자랐으면 좋겠다는, 음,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좀 머리가 우리가 조금 더 자라야 되잖아요. 그때까진 가발을 잘 쓰셔야 되는데, 어, 가발을 어떻게 쓰셔야 잘 쓰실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우선 가발을 잘 쓰시기 위해서는 가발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좀 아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가발의 구조부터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 가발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보실까요? 스킨이란 게 있습니다. 음, 요 사이사이로 뭐가 하나하나씩 심어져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어, 쓰실 수가 있으신데요. 그 외에 안쪽을 보여드리게 되면 여기가 투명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지금 머리가 조금 자라신 분들이라도 요 안으로 머리카락이 비치고 또 공기가 통하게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연스럽고 안전하게, 음, 가발을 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여기가 살짝 실리콘 재질이에요. 근데 약간 비닐? 플라스틱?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혹시 머리가 아예 없으신 분들도 여기가 마찰이 있기 때문에 조금 고정돼서 쓰실 수 있는 부분은 있어요. 근데 대신 저처럼 조금씩 머리가 자라신 분들은 이게 여기 붙게 되면 조금 티가 나요. 머리 여기에는 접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살짝 티가 나는, 음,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시게 되면 요렇게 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이 고리가 걸 수 있는 부분이 어, 뚱뚱뚱뚱뚱뚱 한 다섯 개, 여섯 개 있는데요. 요 부분으로, 어, 크기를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음, 오늘은 조금 가발이 벗겨질까봐 걱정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고리를 조금 앞에 당겨서 걸어 주시면 조금 더 짱짱하게, 어, 조금 고정되는 모습으로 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항암 중이셔서 머리가 없으실 때는 뭐 굳이 <laughs> 너 그냥 그대로 쓰시면 돼요. 어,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저처럼 항암이 끝나시고 조금 머리가 자랐다 하시는 분들은 음, 아마 요거 가발망이 조금 유용하실 거예요. 이걸 해줘야지 머리가 조금 정리가 된 다음에 제대로 쓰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쓰냐면 가발망에 보시게 되면 요렇게 어, 매듭 부분이 있어요. 이 매듭 부분이 뒤에 맨, 정, 맨 뒤쪽에 중앙에 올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쑥 써주세요. 음. <laughs> 되게 웃기네요. <laughs> 그래서 요거를 머리카락을 싹 잡아서 올려주세요.
그럼 머리가 좀 정리가 되시죠? 음. 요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요 망을 바로 앞에 두시지 마시고요. 조금만 밀어주세요. 요 머리카락이 난 부분이 살짝 보이게 되면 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 가발을 써야 되는데요. 요 채로 그냥 퍽 쓰시는 게 아니라요. 모든 가발을 쓰실 때 앞을 살짝 접어주세요. 요렇게. 음. 이렇게 쓰신 다음에 머리에 중앙에 요 접어진 채로 중앙에 놓으시고 써주시는 거예요. 음. 써주셨죠? 그 다음에 내리세요. 음. 그러면 조금 더 정리된 채로 쓰실 수가 있어요. 어, 사람이 확 달라졌죠? <laughs> 이 상태에서 아마 좀 앞으로 당겨서 쓰셨다가 내 이마 라인에 맞춰서 뒤로 살짝 당겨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머리랑 스킨이랑 섞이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쓰셨으면 빗으로 빗으셔야겠죠? 음. 근데 빗으실 때 주의사항은 이게 인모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엉켜 있어요. 근데 그 엉켜있는 부분을 엉킨다고 아! 아! 이렇게 힘으로 당겨주시면 뜯겨나가요. 그리고 막 꼬부러지고 가발이 금방 망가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빗으실 때는요, 뭉터기로 한번 잡으세요. 잡고 끝에서부터 슬쩍슬쩍 뭉쳐있는 걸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도 슬쩍슬쩍. 음, 절대 세게 하시지 마세요. 음, 세게 하시지 마시고 슬슬 풀려나갈 수 있는 대로 음, 이렇게 빗어주시면 됩니다. 제일 엉키는 부분이 어디냐면 요 목 뒤에서 닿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제일 엉키거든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조금 살살 잘 푸셔서 이렇게 손질을 해주시면 가발이 상하지 않고 오래 음, 쓰실 수가 있어요. 저 요새 지금 뭐 배우러 대-, 다니는데요. 그래서 맨날 나가야 돼서 이 가발 자꾸 진짜 거의 뭐 일주일에 세네 번씩 쓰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되게 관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음. 자, 어때요? 알던 모습으로 <laughs> 돌아왔죠? 이래서 여자에게 있어서 헤어스타일이 참 중요한 거예요. 음. 확 달라지잖아요. 그죠? 좀 더 날씬해 보이고 예뻐 보이지 않나요? <laughs> 어. 원래 제가 약간 이런 머리 모양으로, 음, 하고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이 가발이 저는 참 좋았어요. 음, 이 가발 이름은, 음, 제가 화면으로 다시 알려드릴게요.
예, 보셨나요? 음, 원래 이 가발 자체가 앞머리가 있는 가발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긴 머리가 쭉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요렇게, 요렇게, 요런, <laughs> 요런 가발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좀 길어요. 음, 긴 얼굴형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앞머리 없이 쓰게 되면 한없이 긴 얼굴이 돼버려요. 그래서 저는 조금 시선을 한번 분산시키기 위해서 제 요 웃었을 때 올라오는 그 광대 라인에 맞춰서 앞머리를 잘랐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이, 이쪽 부분이잖아요. 그러면은 가지고 계신 가발을 사셨다. 이 가발을 혹시 사셨다? 그러면은 앞머리를 내고 싶다. 그러면 요만큼 내가 앞머리를 내고 싶은 부분까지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가위로 쓱쓱쓱쓱쓱쓱쓱쓱쓱쓱 사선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음, 사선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으셨다면 광대 라인에 맞춰서 쓱쓱쓱쓱쓱쓱쓱쓱 음, 그렇게 자르시면 돼요. 근데 사실 혼자 못 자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미용실 가셔서 아, 이거 좀만 잘라주세요 하시면 돼요. 음, 그거 많이 안 어려워요. 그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어, 가위 같은 건 다이소 같은 데 가보면 숯가위 있어요. 구멍 숭숭숭숭 나와 있는 숯가위. 그것도 가지고 계시면 조금 손질하실 때 좀 더 자연스럽게 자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저한테 맞게 앞머리가 있는 옆에, 옆쪽으로 할 수 있는 가발을 만들어서 따로 쓰고 있습니다.